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고사성어 읽고 쓰기. 이번 영상은 암중모색, 어두울암 가운데 중 더듬을 모 찾을 색. 우리가 모색한다고 그러죠. 모색한다는 얘기는 잘 없는 거를 이렇게 더듬더듬해서 찾아내는 걸 모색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어디서 찾는다? 어두운 가운데서 더듬더듬거리면서 뭔가를 찾아내는 걸 얘기하죠. 자, 어둠 속에서 더듬어 찾는다는 뜻입니다. 무언가를 찾는 데 있어서 무척 고생을 하겠죠. 왜 안 보이는 거를 이 손의 감각만 이렇게 해서 더듬더듬 찾아야 되니까. 자, 그 뜻은 간단히 그렇게 알아봤고요. 이제 쓰는 거. 이 어두울 암자가 쓰기가 참 쓸 때마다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폼이 안 나는 글씨들이 있죠. 이렇게 쓰시고, 여기 어두울 암, 여기 이제 소리음 점도 활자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렇죠? 해주고, 중심에서 날일자를 중심 맞춰서 쓰시면 돼요. 활자는 획이 떨어지고 뭐 이런 게 없어요. 다 붙여놨죠. 빽빽하게. 답답하다. 네. 자, 이렇게 요거는 이제 다른 이제 동자, 같은 자로 쓰이는 건데, 일반적으로 잘 우리가 일상에서 못 볼 수도 있는 그런 자형이에요. 근데 같은 자로 많이 쓰이고 있었다. 예. 근데 이런 걸 볼 때 이런 자를 이렇게 설명드리면은 틀렸어요. 그래. 이상해요. 그런다고. 그게 아니라 네가 모르는 거야. 그쵸? <laughs> 네가 모르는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답답하니까. 그러니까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그렇게 그냥 한번 생각도 안 하고 댓글 탁 달아놓으면은 조롱거리가 됩니다. 남들 봤을 때. 자, 이제 영상을 찍을 때도 그냥 찍는 게 아니고 굉장히 다 조사를 해요. 철저하게. 예, 자형도 보고 사진도 찾아보고, 이게 그냥 뭐 막 하는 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3분의 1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날일자는 왼쪽 부분 3분의 1 한 칸만 차지한다. 날일자 모양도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나가서 이런 모양으로 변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크게 변화가 올 겁니다.
그렇죠. 딱 봐도 아시겠죠? 안에 들어가는 삐침은 좀 가볍게 하고 파임으로 중심을 잡았어요. 중심이 여기죠. 이거의 중심은 여기서 그냥 정말 하나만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가 중심이에요. 그러면 나머지를 이 안으로 이렇게 쑥 밀어 넣어서 쓰시면 된다. 그리고 간격도 이거 비슷해야 돼요. 이 올라가서 해서 이렇게 쓰는 자형도 있습니다. 같은 자로 나옵니다. 사전을 찾아보면은. 그리고 어차피 뭐 쓰는 거 위주로 하지만은 그래도 아, 이런 자형도 이런 변화가 있구나, 이런 것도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행서를 이걸 가지고 갈게요. 이거는 앞에서도 많이 해봤어요. 연결성이 있죠, 연결성이. 그리고 파임을 해도 되지만은 보통 파임 대용으로 이렇게 쓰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이렇게, 네, 이런 스타일. 그리고 좀 더 길게 이거 좀 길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써놔도 그렇게 멋이 나는 자는 아니다. 네. 그 다음에 가운데 중자. 가운데 중자는 일반적으로 이것도 많이 해봤으니까, 네, 다른 모양을 하나 가져왔어요. 이제 특히 이제 행서에 쓸 때 보통 일반적으로 활자에 보면은 약간 넓적하게 쓰는데 정 가운데로 온다 이거예요. 정 가운데로. 그렇죠? 이 길이가 양쪽 좌우가 거의 똑같아요. 그렇게 쓰는 것보다도 우리가 육필로 쓸 때는 어떻게 쓴다 하는 거를 또 설명드릴게요. 자, 중심을 이렇게 잡아 놓으면 금세 확인이 될 겁니다. 중심을 이렇게 잡아 놓으세요. 그리고 입구도 이게 다 사방팔방 다 붙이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주고서 이걸 살짝 띄일 거예요. 띄어서 쓰셔도 돼요. 그리고 좌우 이쪽 각이 서면은 서고 눕히면 같이 눕히는 겁니다. 대칭. 이렇게 해서 쓰고, 열십 썼을 때 정 가운데다 안 하고 중심에서 조금 오른쪽으로 밀려 쓰는 거 해보셨죠? 그 원리를 그대로 여기다 적용할 거예요. 아주 조금만 나가야 돼요. 또 그렇다고 이 끝에다가 쓰시면 안 되고.
그리고 여기서 마무리 그냥 지세요. 빼지 말고. 자, 그랬을 때 가운데 중자 같은 경우는 이 맞추는 요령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일반적인 거 설명드릴게요. 여기가 중심이에요. 길이를 그러면 내려온 만큼 내려오면 딱 맞아요. 위에서 시작해서 여기 온 만큼만 내려오면 맞아요. 네. 이렇게 알고 쓰는 것보다, 모르고 쓰는 것보다 알고 쓰면은 훨씬 더 잘 쓸 수 있다. 요거는 이제 거의 초소 쪽에 많이 있는 건데요. 이게 너무 많이 해서 자, 어떻게 하냐면 천천히 할게요. 힘줘서 이렇게 돌아와요. 이렇게 돌아와. 이렇게 오면서 점을 여기서 이렇게 찍어서 올라가요. 이건 쭉 빼요. 좀 이렇게. 예. 그걸 더 연결하면 다 연결성이 있어요. 일단 여기까지만 할게요. 예. 또 화려한 걸 보여드리는 것보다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까지만 할게요. 자, 이어서 이제 더듬을 모자인데요. 아유, 이거는 우리가 말막자, 없을 막자 이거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근데 여기에 또 제방변까지 들어갔어. 이런 자들은 우리 전문가들이 써도 아유 어렵다. 그러니까 그 자형을 맞추기가 어려운 글자들이 있습니다. 그거보다 조금씩만 아래 위로 더 크게 쓸게요. 조금만 더 올라가고 이렇게 쓰는데 활자에는 여기가 뭘로 돼 있다? 밑에가 이거 한 다음에 여기가 파임으로 돼 있어요. 파임. 활자만 보고 쓰시면 이렇게 쓰게 돼요. 뭐 나쁘진 않은데 이제 아는 사람들 앞에서는 이제 얘기는 안 하겠지만은 이 사람 글씨 모르는 사람이네. 예. 근데 얘기 안 해요. 근데 뭐 신뢰도 되는 것도 있겠지만은 그냥 무시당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는 사람들끼리 마찬가지죠. 그죠? 예. 대부분 근데 그런 거를 모르고, 내 영상을 찍는 도중에 영상이 끊어졌어요. 용량이 워낙 많이 찍다 보니까는 핸드폰 용량이 좀 모자라는 것 같아요. 좀 더 크게 만들어주면 좋은데 256밖에 안 되니까 몇 개 못 찍어요.
아까 무슨 뭐 좀 욕하다 끝났죠? <laughs> 자, 이제 이렇게 3분의 1로 잡아놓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크기예요. 여기 제방변의 크기를 너무 작게 써도 안 되고 너무 크게 써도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가늠을 하죠? 라고 이제 질문을 가질 수가 있잖아요. 그럼 이 칸과 이 위 아래 칸의 중심을 기준으로 이렇게 삼각형을 그어봤을 때 크기를 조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자, 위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일단 끊어 볼게요. 갈고리 안 하고 이 공간하고 이 공간을 비슷하게 맞춰주면 돼요. 그럼 가운데 와요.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그래서 이거보다 이렇게 커진다는 얘기예요. 그랬을 때 이 전체적으로 딱 보면 가운데 딱 맞출 수 있죠. 이제 여기서는 이대로 쓰는데 여기 이쪽 파인 부분만 점으로 처리할게요. 조금 올라갑니다. 조금 살짝 아주 조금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요령은 여기서 이걸 크게 써야 돼요. 이거를 이 부분이 아주 좁쌀만하게 된다면 의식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자들이 있어요. 간격같이 일정하게 맞추고 점으로 그냥 이렇게 찍으세요. 점으로 찍으면 훨씬 더 좋습니다. 편해지죠. 편해지죠. 더듬을 뭐, 그렇죠. 더듬더듬 더듬더듬. 행선은 저희 초도 부분만 좀 바꿀게요. 이렇게 연결성 있는 거를 다 따라 쓴다. 연결성이. 초도가 이렇게 변해요. 짧게 나가고 이렇게 와서 점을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 여기 너무 길게 안 나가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색자. 뭐 색인 이럴 때도 이거 쓰는 거고요. 이것도 살짝 다른 모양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어요. 자, 활자에 보면은 위에 열십자가 들어가죠. 근데 수직으로 내리지 말고 살짝 이렇게 기울게 쓰세요. 중심 이렇게 맞추는 겁니다. 여기 민간머리 들어가죠. 이렇게. 그럼 기울게 쓰면 어디가, 여기 기운 여기가 중심이에요. 네, 그래서 실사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중심만 맞춰 들어간다. 실사 쓸 때는 이 공간을 되도록이면 바짝 좁히는 거를 기본으로 한다. 너무 넓게 쓰면은 자형 안 나오니까. 자, 여기 기운 게 여기가 중심이라 했으니까 이렇게 따라 내려와서 여기서 맞추시면 돼요. 항상 대칭이에요. 대칭. 예. 기둥을 세울 때도 대칭으로 세워야지, 건물 지을 때 하나는 똑바로 해놓고 하나는 기울게 해놓으면 집 무너지죠. 그것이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은 항상 바꾸면 안 된다. 그리고 이것도 이제 우리가 대면 교육은 아니지만은 이런 영상을 통해서 글씨 공부를 하시면은 안 한 분들보다 뭐 1000배 이상, 10,000배 이상 낫다. 천양지차다. 이것도 이제 가치를 느끼시는 분들한테 중요하지, 뭐 또 이걸 뭐 그런 걸 왜 해 이러는 사람들한테는 필요 없겠죠. <laughs> 필요 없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세속적으로 유행하는 거 쫓아가고, 예, 그런 거 주로 많이 하죠. 예, 제 주변에도 그렇습니다. 사람, 이거 좀 다른 얘기인데요. 그러니까 사람이 살면서 물질적인 거에만 보통, 물론 중요하죠. 중요한데 모든 가치를 두고 사시는 게 아마 일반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항상 그러니까, 근데 나도 모르는데 뭔가 허전해. 예, 가서 돈 쓰고 가서 여행 다니고 뭐 골프 여행도 가고 별의별 짓을 다 해. 좋은 거 산의 진미 다 먹고 다니는데 뭔가 허전해. 근데 그걸 인식을 못해. 그런 분들 꽤 많다고 생각해요. 아예 못 느끼는 사람도 있고, 거의 생활 자체가 그냥 뭐 먹고 싸고 자고 먹고 싸고 자고. 근데 만약에 뭔가 내가 이렇게 잘 해결이 안 되는 이런 게 있다 그러면은 문화예술 쪽으로 눈을 좀 돌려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정신적으로 내가 만족을 줄 수 있는 게 빠져 있어서 그렇다. 그러니까 결국은 돈이 많다고 다 선진국이 되는 게 나라로 봤을 때 아니듯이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돈이 많다고 그 사람이 중산층 이상이라고 얘기 못하죠.
돈만 많은 거예요, 그냥. <laughs> 좀 너무 어렵죠, 그죠? 예. 갑자기 생각이 나서 얘기 좀 했어요. 자, 여기서는 자, 그냥 열십자로 해서 끝나요. 그런 자형이 있어요. 훨씬 더 쉬워집니다. 또 틀렸어요 하지 마시고, 틀렸어요 하지 마시고, 이 왕희지라는 사람이 옛날에 쓴 이런 자형이 있어요. 이렇게 쓰고 여기서 그냥 바로 들어와요. 다이렉트로. 천천히 쓰는 거예요. 빨리 쓰면 글씨 망가져요. 좀 배우시는 분들은 좀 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서 하면은 이 공간 처리가 훨씬 더 좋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쉬워지죠. 거의 모양도 비슷하고 같은 자예요. 자형이 그래요. 뭐 사전에 안 나왔는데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그러면 또 한마디 소리 들어요. <laughs> 아이고야, 이거 어떻게 먼저 와 하고. 아, 그리고 이제 요거는 해서 이렇게 쓰시고, 행서는 이걸 가지고 한 번 더 할게요. 또 많은 걸 또 너무 많은 걸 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서 끊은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서 한 번에 이렇게 와요. 좀 찍어 넘어가죠. 이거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걸 쓰셔도 괜찮다는 얘기예요. 흙도 딱 써놓은 다음에 아래만 이렇게 하셔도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암중모색 내자 쓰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그러니까 뭔가를 찾을 때 어두운 데서 찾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좀 더듬더듬 해야 되고 못 찾을 수도 있고. 예. 자, 이 이야기가 수당 가화에 나온 이야기인데요. 그러니까 사람을 찾는데, 예? 사람을 찾는 데 있어서 바로 알아볼 수 있다라는 게 원래의 의미인데, 이게 이제 지금 바뀌어서 어둠 속에서 더듬어서 찾는다. 또 무엇을 좀 힘을 들여서 찾는다로 이게 박혀서 쓰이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내용은 좀 이야기가 기니까, 이제 거기 나오는 인물들이 뭐 허경종이라는 사람이 나오고, 그러니까 뭐 사람을 알아보니 못 알아보니 뭐 그런 얘기예요. 근데 그거는 제가 좀 생략을 할게요. 그래서 그 어둠 속에서 더듬어 찾는다는 뜻으로 지금 쓰인다. 그전에는 원래는 바로 보고 알 수 있다. 암중모색을 안 해도 알 수 있다라는 게 지금은 그 앞에 말은 없어지고 더듬어 찾는다로만 지금 쓰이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글씨가 나올 때마다 책을 이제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한자 쓰는 거는 제 영상을 보시면서 하나하나 따라 쓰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우리 멤버십 가입도 좀 적극 검토해서 회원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